High five, time to ride. Everybody jump in, come on, let's fly. Hey ho, where we going? Don't know, don't care, 'cause everybody knows. When we arrive, the party will come alive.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English trainer 마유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왕초보 대표 미니미니 김민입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everybody. 오케이. 자, 오늘은 Tuesday입니다.
Tuesday.
네, Tuesday에는 우리 뭐 하나요?
네. 일상에서 필요한 영어를 선생님께서 경험 반, 상상 반으로 해서 네, 스토리를 짜주시는 그런 날인데, 예.
그럼요. 그럼요. 50대 50으로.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제일 힘들 때가 몸이 아플 때잖아.
네. 네. 그럴 때 또 영어로 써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말을 못하면 얼마나 서글퍼요.
그럼요, 그럼요. 우리가 이런 해외에서 몸이 아프면 서럽잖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요, 몸이 아픈 situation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네네네. 어떤 표현을 또 준비하셨는지.
궁금한가요?
아유, 하여튼 천재셔, 우리 선생님은.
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laughs> 네.
Alright, 자, 미션 공개해보도록 할게요. 미션 공개!
미션 공개.
오늘의 미션. 미션 1. 사실 몸이 좀 안 좋아. 미션 2. 어지럽고 울렁거려.
오, 언제까지나 우리가 I am sick, very sick, help me로 견딜겠습니까, 선생님?
이런 dialogue 해야 돼요. 알아는 들었는데 좀 안타까워요.
네. 그러니까 어디가 아프냐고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디테일하게.
예, 구체적으로.
아, 몸이 좀 안 좋을 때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지 오늘 일단은 김민희 씨가 좀 망가져 가면서 <laughs> 우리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틀려도 상관없으니까 틀려도 go go!
네. 들려도 go go. 아, 몸이 왜 이러지? 아침부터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시간이 갈수록 더 어지럽고 울렁거리더라고요. 그런 제 모습을 보고 많이 놀랐는지 피터가 막 달려왔어요. 피터.
Oh, Minnie, are you okay? You look pale.
아, 아플 땐 영어 안 시켰으면 좋겠다.
Sorry, I don't understand Korean.
Yes. 내가 몸이 안 좋아.
Hmm?
I'm sick.
You're she oh, sick.
I'm very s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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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ck.
No, oh, you're sick.
예, 네. 아, 어지럽고 bang bang.
Bang bang.
Headache bang bang.
You got a headache?
And 울렁거려.
What? Oh, okay. You should go see a doctor.
응?
You should go see a doctor.
거봐요. I'm sick 하나로 다 해결되잖아요.
해결은 되는 것 같긴 한데요.
예.
이게 또 잘못 단어를 쓰면요, 뉘앙스가 잘못 전달될 수 있거든요.
예. 왜요? 이렇게 하면은 머리가 아픈 거고 이렇게 하면 속이 물렁거려. 다 알아듣잖아요, 우리 피터가.
Well, 이렇게 하면은 뭔가 이렇게 댄스를 하고 싶다, DJ 느낌도 날 수도 있고요.
아, 거짓말하죠. Sick이라고 했는데 무슨 소리예요. 자, 오늘은 그럼 안 배우는 날인가요?
또, <laughs> 오늘은요, 뭔가 새로운 단어를 배울 수도 있고요.
아, 예.
여태껏 내가 이게 맞다고 생각한 게 틀리게 뉘앙스가 전달이 될 수도 있구나라는 걸 알아가는 순서면 되겠습니다.
심각하네요.
아, 그럼요.
네.
자, 그렇다면 전체 대화 일단 들어보시고요. 빈칸 나오는 거 잘 채워보도록 할게요. 전체 대화 주세요.
전체 대화 주세요.
Are you okay? You look pale.
Actually, I'm not feeling well. I feel dizzy and I'm nauseous.
You should go see a doctor.
네, 자, 우리 문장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때요, 지금 느낌?
신기한 단어도 하나 있어요.
<laughs> 그죠?
예.
이게 뭐야? 싶은 게 있는데 중간에 김민희 씨 그리고 여러분들의 미션은요, 중간에 몰려 있습니다.
아, 네. 네. 몰려 있어요.
네, 내가 뭔가 몸이 안 좋을 때 이거를 상대방한테 전달을 해야 뭐 치료는 아니어도 위로라도 받지 않겠어요?
네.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sick을 쓰느냐 아니냐 한번 오늘 확인해 볼게요.
알겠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너무 핀잔 주죠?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표정이 이미 안 좋으니까 안색이 안 좋은 거예요.
아,
그랬더니 너 괜찮아? 창백해 보여. 이거는 우리가 배워서 우리가 쓸 수도 있는 거죠, 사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Are you okay? 너 괜찮니? Are you 그러니 okay.
그렇죠. 오케이 하니, 오케이 하니.
괜찮니? You look 그래 보여. 당신은 그래 보여.
보인다.
보인다.
근데 어떻게 보인다?
당신은 창백해. 선생님, 이 표현 한번 배웠습니다.
We did?
기억 안 나세요?
심지어 기억이 나지 않았어요.
제가 you look white.
Oh, yes!
White도 아니고 white라고 해서 홍구녕이 났는데 선생님 까먹었네요.
White. <laughs>
어떡하죠?
그랬구만. 기억.
다시 white를 요번에는 you look white.
아무래 발음이라도. 오케이.
틀린 거 알지만 선생님, 그 뭐 하나 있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
It's okay, it's okay.
네.
그래도 적어도 creative하게.
네.
You wanna use white. 하얘 보인다.
네.
그쵸? 창백해 보인다니까.
네.
그쵸? 자, 핏기가 없어 보이는 거죠. 자, 여러분들 정답은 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re you okay? You look
아, 그러니까.
pale. Yes. 이 단어는 아예 새로 배운 단어이기 때문에 한 번에 외울 수는 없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요, 사실 이렇게 단어를 가르쳐 드릴 때 뭐 김민희 씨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한 번에 암기할 거를 저 기대하지 않아요.
아, 감사합니다.
오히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때그때 하고 또 복습하면 되는 거잖아요. 자, pale이라고 하는 것은 형용사로 창백한, 정말 핏기가 없는 이런 사실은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그래 보인다. white이라고 해버리게 되면 스킨 색 자체가 그런 색이다처럼 오해가 될 수가 있죠.
오해받기 딱 쉽네요.
그렇죠, 그렇죠. Right? 그래서 그거는 안 쓰고 우리가 창백한이라는 형용사를 아예 따로 끌어내서 써보도록 할게요.
네. 네.
발음할 때 L 발음 좀 신경 써서 혀 끝을 입천장, 앞니 앞쪽에 밀어넣는 거 아시죠? 한번 해볼게요.
네.
Pale, pale.
Pale, pale.
좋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가 look이라고 하는 게 무슨 말이에요? Look.
보여, 본다.
보여. 본다. 혹은 실제로 자기 스스로가 보인다라고 할 때도 look이라고 얘기를 해요.
Look. 네.
오케이? So, 우리가 look 뒤에 형용사를 넣게 되면 그런 상태로 보인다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look 형용사. 자, 여기서는 어떤 상태로 보인다라고 했죠?
Pale, 창백한.
Pale. 그렇죠. 그래서 형용사를 꼭 넣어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look like를 쓰던데 하시는 분들은 like는 명사랑 같이 쓰는 거예요. 명사 같아 보인다.
Look like 명사.
그렇죠. You look like Superman. 이런 명사. Yeah. So 무조건 look이 나온다고 like를 붙이지는 마세요.
예. 네.
오케이. So you look 형용사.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병작 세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The first one. 너 졸려 보인다. 너 눈이 이렇게 졸려 보여.
You look sleepy.
Sleepy. There you go.
네.
Sleepy는 졸린이라는 형용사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you look like가 아니라 you look sleepy.
네.
How about this one? 주어 바꿔볼게요, 여러분. 에밀리는 우울해 보여. 에밀리가 우울해 보여. 어떻게 할까요?
Emily looks
Emily, 좋아요. Looks, yes.
우울, sad 밖에 모르겠어요.
우울한, sad. Okay, sad is good enough.
괜찮아요?
Okay, Emily looks sad.
Yes.
이러면 슬퍼 보인다.
네.
참고로 depressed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depressed or blue, 뭐 down 이런 것들은 우울한이라는 뜻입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어를 알면 거기다 넣으면 되니까, 그렇죠?
네. 어떻게 써야죠? 그러면 Emily looks
Looks depressed.
depressed.
그렇죠? Depressed 돼 보여. press 된 것처럼, 누른 것처럼.
네.
그렇죠? 자, 질문형을 해볼게요. 여기서 보통 이병작 할 때 실수가 가장 많이 나오는데요. 나 귀여워 보여? <laughs> 나 귀여워. 왜 이렇게 놀라고 그러세요? 나 귀여워 보여? 이거 어떻게 할까요?
그런 거 하는데.
아, 근데 이거 조심해야 돼요.
아, 예.
Look이 형용사야 동사예요. Look 자체는 보이다.
Look, 보다, 동사.
Right? So 질문할 때 am을 쓰면 안 되겠죠.
그렇죠. Do I look cute?
You do. Yes. Okay.
Yes!
잘하셨습니다. 우리가 동사기 때문에 do 동사를 사용해서 질문해야 되는데 자기도 모르게 look 뒤에 cute 뭐 이런 거 나오니까 am을 써버리게 돼요. 그럴 때 am I cute?
네네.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렇죠? 나 귀여워? 근데 do I look cute? 왜? look은 동사니까. Make sense, right?
그렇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동사들 look을 이용해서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3인칭 단수가 주어면 당연히 looks를 써야 되겠고요. 그렇죠? 질문형이니까 do를 do 동사를 집어넣어야 되겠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look 과거형으로 쓰면 looked라고 해서 ed를 붙여야 되는 거. 뭐 예를 들어서 김민희 씨, you looked happy yesterday. 그래서 어제 행복해 보였어요.
아, 그렇게도 쓸 수 있네요.
그럼요. 그렇죠. 일반 동사니까 과거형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예. 네.
자, 그럼 요거 같이 한번 여러분 세 문장 읽어보도록 할게요. You look sleepy.
You look sleepy.
Emily looks depressed.
Emily looks depressed.
그리고 질문형도 해볼게요. Do I look cute?
Do I look cute?
Cute? 그렇죠.
예.
뭔가 옷을 입고선. 자, 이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Are you okay? You look pale.
Are you okay? You look pale.
너무 뭔가 pale해 보여. 뭐 하는 힘이 없어. 자, 이랬을 때 우리 아프다라고 하는 그런 걸 얘기해야겠죠.
해야죠.
오케이. 자, 문장 볼게요.
예.
미션 문장.